2025년 7월 18일에서 21일 동안 필리핀 선교를 떠나는 우리 공천교회, 대국내 선교사님 외 4명의 선교사님, 은혜 가운데 잘 다녀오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어디로 오셨나 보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대국내 선교사님 외 4명의 공천교회 선교사님들이 필리핀, 보금의 불모지에 하나님 말씀 들고 귀한 생명들에게 말씀 전하고자 떠나게 되어집니다. 한 주간 동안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준비하고 예배한 그 모든 것들이 백분 발이되어져서 하나님 말씀 잘 전하고 많은 생명들에게 그리스 도 형상 심어주고 오는 귀한 산실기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무엇보다도 건강 주셔서 하나님 불편 없도록 잘 지켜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또 많은 생명들이 그리스의 이름으로 다시 태어나는 복된 시간 되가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아멘. 지금까지 봉천교회 전재홍 목사님께서 오늘 격려에 기도 주시고 저희들 잘 다녀와서 어 아름다운 우리 봉천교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배운내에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성교사님들, 또 이렇게 필리핀 더운 나라로 이렇게 선교를 어, 갔다 오고자 합니다. 아, 네. 오가는 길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또 행사장에 우리 필리핀 형제들도 잘 협력해서 어, 좋은 결과 또 깊은 소식들을 모호하며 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. 아멘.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지금까지 봉천교의 그 수석 장로님이신 백남주 장로님이시, 장로님이십니다 그런데 어디를 가도 정말 아버지 같고 또 든든하고 해서 저는 참 좋습니다. 앞으로 다녀와서 더욱더 잘할 수 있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백운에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예, 천교회 선교팀으로서 이번 여름 선정회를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세계적인 모든 아이들의 행복하고 즐겁고 건강한 영혼들 속에서 무덤으로 잘 자랐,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공천교회 활동하는 모든 범위가 더 나아가 크게 확대되고 더 번창기 되는 창작이 되는 그런 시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많은 분들 응원과 기대와 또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최성은이었습니다. <목소리>

I'm

ito so, pang pupuling sa ating Panginoon, kundi gawin din natin ito sa

赶你来吧。

우리 선교 현장입니다. 김민청 교회. ¡No! Oh. 세상 근심 속에 있어도 나를 도와주시리 믿네 모든 삼연약하여도 I